영혼의 미술관에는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멋진 카페에 오뚜기가 있어요. 난 위돌프. 우리가 문화다. 오뚜기 하나 갖고 싶네요.
예, 좋고 멋진 주인공이죠. 문학계 정말 주연급이죠. 문학, 아트. 예전에 그 조커? 많은 감동을 줬는데 12.363의 아픔이 우리 모두를 삐에로로 만들고 지금 삐에로마저 오뚜기가 됐네요. 예, 많은 분들이 뭐 좋은 아이디어, 굿즈나 또는 전시회를 생각하고 있는데, 예, 또 같이 하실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작은 이벤트, 무브먼트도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다 같이 삐에로, 삐에로는 한쪽으로 웃고 한쪽으로 미소를 짓고 있죠. 그런 내면을 가지고 제가 커피 한 잔 올리겠습니다.